소, 영어로는 cow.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듯이 소와 인간은 그 관계가 밀접합니다. 실제로 12,000년 전에는 소의 젖을 짜서 만든 주스를 소주라고 부르고 돈 대신 소로 값을 지불하는 것을 소리개돈이라고 부르는 등 소와 인간은 예로부터 굉장히 친밀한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빙결 알리스타 서폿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Holy shit. 가자.
2렙이 되자마자 이니시를 거는 알리스타. 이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은 이즈리얼이 결국 점멸과 힐을 전부 사용합니다.
오케이. 힐 점멸 다 뺐다. 아니 이게 무조건 라인전이 우리가 유리함.
아무것도 없는 이즈리얼이 집에 가지 않자 킬각을 본 알리스타는 신속하게 점멸 쿵쾅을 박아버리면서 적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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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어 뭐야 이거.
부시에 숨어있던 알리스타가 마법공학 점멸을 사용하여 이니시를 걸었고 이에 당황한 이즈리얼은 결국 숨통이 끊어집니다.
오케이, 얘도 점멸 뺐고. 뭐야, 잡은 거 아니야 이거? 아 까비.
다시 한번 마공점을 활용하여 킬각을 보는 알리스타.
어 예, 뭐야, 점멸 안 써도 되는데.
알리스타가 mid 로밍을 왔습니다.
가자 가자.
이에 놀란 오리아나가 뒤늦게 도망가 보지만 성난 황소와 두꺼비에게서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뭐야? 아씨 평캔 했는데. 개꿀맛? 원딜이 못하면은 진짜 답 없.
현재 알리스타의 위치를 모르는 상대팀. 결국 알리스타의 함정에 걸려든 일라오이는 숨통이 끊어집니다.
야 진짜 이건 잡자 진짜. 아 이건 내가 먹을 수밖에 없었다. 아씨 아깝다.
혼자 남은 이즈리얼이 열심히 도망가 보지만 그 누구도 알리스타에게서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원래 안 먹는 건데 이거는. 가자. 이거 왜 안 해? 콩. 에라이씨.
또다시 mid 로밍을 온 알리스타. 상대가 거리를 주자 재빠르게 Q플로 오리아나를 띄웠고 이에 탐켄치의 아름다운 CC 연계가 더해지자 결국 오리아나는 숨을 거둡니다.
보잉. 안돼 야메로. 어, 예. Oh yeah.
아이, 김어디.
bottom gank으로 온 모데카이저. 이에 알리스타는 도주기가 없는 일라오이를 물었습니다. 이때 다수의 적을 상대로 강력함을 자랑하는 일라오이가 궁극기를 써보지만 때는 이미 늦어 숨을 거둡니다.
가자. 뭐야, 나 안 때렸는데?
mid에서 3대1로 다구리를 맞고 있는 모데카이저.
일로 와봐, 일로. 나 가고 있어. 어, 세 명을 좀.
알리스타는 신속하게 합류하여 2명을 띄웠고 싸가지 없는 그레이브즈부터 뺨따구를 후려쳤습니다.
퐁. 아 이쪽에 쓰지. 아 이쪽에 쓰지. 아 Q 이쪽에 쓰지.
무언가 음모를 꾸미고 있는 오리아나와 일라오이. 하지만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던 알리스타가 빠르게 이들을 저지해버립니다.
중?
오, 예.
어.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알리스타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레이브즈를 물었습니다. 이때 알리스타가 솔라리아와 궁극기를 사용하면서 간신히 목숨을 부지합니다.
오랜만에 부시에서 마공점을 사용하는 알리스타.
알리는 소리예요.
미니언에 심취하여 방심하고 있던 이즈리얼은 결국 숨통이 끊어집니다.
안돼! 안돼! 내 대포!
일라오이의 스킬이 두 개나 빠지자 알리스타가 과감하게 일라오이한테 쿵쾅을 박아버립니다. 당황한 일라오이가 뭐라도 해보려고 발버둥 쳐보지만 스킬 없는 문어는 안줏거리에 불과했습니다.
존내 때려. 어디 씨 영혼 빠진 저기가 어? 까불고 있어. 죽어!
top에서 열린 소규모 한타. 이에 알리스타가 과감하게 점멸을 사용하여 두 명을 띄워버리면서 적을 모두 쓰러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아이, 김어지.
까부지마 이 자식아.
미드에서 열린 한타. 알리스타가 과감하게 쿵쾅으로 적을 띄운 뒤 야메로를 외치며 작전상 후퇴를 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이때 일라오이가 딸피에 눈이 돌아가 알리스타의 영혼을 뜯어가는데 오히려 자신의 분신이 생기자 힘이 두 배가 된 알리스타가 갑자기 슈퍼 알리스타로 진화하여 적을 모두 쓰러뜨립니다.
야메로! 야메로! 뭐야 이것도?
오. 야 뭐야? 여기 뭐 있던 거 아니었어? 아 뭐지? 탐켄치 빠져, 탐켄치 빠져.
바론을 섭취하고 집으로 귀환하는 알리스타.
오케이.
이를 가만히 두고 볼 수만은 없었던 상대가 매섭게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집 가자.
하지만 천하무적 알리스타를 쓰러뜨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아 진짜 귀찮게. 왜 이래? 어? 우리 집 안 오는데?
상대가 억제기 포탑을 건드리자 분노한 미스포춘이 빵야빵야 쌍권총을 난사합니다.
<laughs>
그때 알리스타가 마치 말파이트라도 된 것 마냥 3인 airborne을 띄워버리면서 한타를 승리합니다.
가자. 말파이트야 나는. 말파이트야.
결국 알리스타의 하드 캐리로 게임을 승리합니다.
너도 시참하면은 비슷할 것 같은데? <laughs> 야 잭스 딜량 전체 꼴등은 뭐야?